안녕하세요, 린즈에요. 오늘은 어, 페리페라 서포터즈 페리걸즈 삼 기로서 어, 페리페라의 F/W 신상들을 보여드리려고 해요. 제가 쿠션, 마스카라 두 가지, 그리고 퐁당 스틱 여섯 가지, 잉크더벨벳 다섯 가지를 보여드릴게요. 우선 마스카라랑 쿠션을 짧게 보여드린 후에 어, 잉크더벨벳이랑 퐁당 스틱을 보여드릴게요. 우선 F/W 신상으로 이 핑크색 쿠션이 나왔어요. 이름은 페리페라 잉크래스팅 핑크 쿠션이에요. 이렇게 열어보면 되게 귀여운 핑크색 바탕에 하얀색 물방울 무늬 이렇게 동글동글 이렇게 달려있고요. 퍼프는 어, 유명한 그 에어퍼프, 에어쿠션 에어퍼프랑 비교를 하면 되게 폭신폭신한 쿠션인 것 같아요. 그래서 얼굴이 이렇게 이렇게 때릴 때 <laughs> 아프지 않고 폭신폭신한 느낌이 들었던 쿠션이고요. 그리고 이 제품은 좀 얼굴을 톤업 시켜주고 밝게 연출해주기 위해서 나온 쿠션이라서 좀 많이 밝게 나왔어요. 저는 피부톤이 이십일 호랑 이십삼 호 사이인 이십이 호 정도예요. 너무 밝지도 어둡지도 않은 중간 정도라서 이십일 호랑 이십삼 호를 그냥 마음에 드는 대로 끌리는 대로 사용을 하는데요. 얘는 좀 얼굴 톤을 밝혀주는 용도로 나와서 좀 많이 밝아요. 그래서 십삼 호인 분들한테 적합하고 이십일 호 분들은 이렇게 바르고 목까지 좀 발라줘야 얘가 톤이 맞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얘는 어, 저는 처음에는 촉촉한 쿠션일 줄 알았어요. 에프더블유라고 해서. 근데 얘는 굉장히 매트한 편이고요. 지성분들은 그냥 바르면은 지속력이 정말 좋, 좋은 쿠션이 되겠지만 건성분들은 뭐 프라이머나 뭐 촉촉한 베이스를 꼭 발라주고 얼굴에 발라야 좀 편안하게 사용할 수 있을 것 같고요. 그리고 마스카라를 말씀을 드리면은 저 오늘 <laughs> 여기는 볼륨, 여기는 롱 이렇게 발랐어요. 이 버건디는 볼륨이고요. 여기 브라운은 롱인데요. 어, 얘네들이 어플리케이터를 보니까 그렇게 크게 다르지는 않더라고요. 조금 길이 차이와 섬유질이 들어있느냐 안 들어있느냐 차이 같은데 어, 제가 발라봤을 때는 볼륨은 조금 속눈썹이 두께감 있게 좀 이렇게 풍성하게 볼륨, 말 그대로 볼륨 마스카라고요. 롱은 이렇게 좀 털이 한 올 한 올 올라가고 되게 얇게 표현이 되는 것 같아요. 그래서 이 롱 세팅을 먼저 바르고 볼륨 세팅을 나중에 이렇게 발라주면은 꽤 완벽한 속눈썹 연출이 가능할 것 같아요. 근데 저는 이렇게 막 티날 정도로 마스카라를 하는 걸 좋아하지 않아서 제 개인적으로는 이 롱 세팅이 더 좋은 것 같아요. 한 올 한 올 얇게 올려주거든요. 그리고 저 같이 서포터즈 하시는 분은 이게 키스미랑 되게 비슷하다고 하시더라고요. 그래서 키스미 마스카라 좋아하시는 분들은 한번 써보시면 좋아하실 것 같아요. 자, 그리고 이제 여러분들이 정말 궁금해하고 좋아하실 만한 이제 립 제품들 리뷰를 해볼게요. 먼저 이 여섯 가지 새로 나온 퐁당 스틱, 여기 페리페라 페리스 잉크 퐁당 스틱, 이거 여섯 가지를 보여드릴게요. 먼저 퐁당 스틱이랑 잉크더벨벳 색상이 나온 거를 보면은 퐁당 스틱은 조금 더 무난한, 무난무난 이렇게 계절 상관없이 사용할 만한 색상들을 출시했고요. 이 잉크더벨벳은 가을가을한 좀 뮤트한 색깔도 많이 나오고 어, 톤 다운된 색깔들이 많이 나온 것 같아요. 그러면 하나하나 발색을 보여드리면서 리뷰를 해볼게요. 우선 퐁당 스틱 일 호 심장 루팡, 이 색깔은 되게 다홍색의 색깔인 것 같아요. 다홍색으로 좀 레드인데 오렌지 레드, 레드 오렌지 느낌이고요. 오렌지보다는 레드가 강하지만 레드에서 오렌지 조금 탄 듯한 색깔이에요. 그리고 셀피 타임. 셀피 타임은 레드 색상으로 굉장히 무난하고 그라데이션으로 발라도 풀 립으로 발라도 괜찮을 만한 색깔입니다. 다음에는 뷰티 착즙. 뷰티 착즙은 어, 웜 톤이 발라도 쿨 톤이 발라도 크게 상관없을 듯한 예쁜 꽃핑크의 색깔이에요. 그리고 사 호 미모 업댓은 사 호는 삼 호랑 색깔이 비슷한 편인데 사 호가 조금 더 보랏빛, 조금 더 자주빛의 색깔인 것 같습니다. 오 호 설렘 감성. 설렘 감성은 어, 아직까지도 <laughs> 인기를 얻고 있는 말린 장미 색깔이에요. 가을에 바르기 정말 좋은 색깔이고요. 마지막 육 호 시선강탈은 오 호에서 조금 더 레드빛을, 레드기를 더 넣은 색깔이에요. 좀 벽돌색에 가까운 색깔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. 색깔을 보여드렸는데요. 얘네는 매트하기보다는 촉촉한 타입의 립스틱이고요. 지속력은 음, 좋기는 하지만 엄청나게 뛰어난 편은 아닌 것 같아요. 그리고 다음은 착색합, 이 잉크더벨벳 다섯 가지를 보여드릴게요. 잉크더벨벳이 일 호부터 오 호까지 나와 있는데 이제 에프더블유로 육 호부터 십 호까지 나온 거예요. 육, 칠, 팔은 조금 되게 톤 다운되고 채도가 낮은 색상으로 보시면 되고, 구 호는 버건디색, 십 호는 hot pink, 좀 뜬금없지만 hot pink의 색깔이 같이 나왔어요. 색깔을 보여드리면 육 호는 이 퐁당 스틱 오 호랑 비슷한 말린 장미 색깔인데 조금 더 진한 느낌의 색깔이고요. 칠 호 아련폭발은 육 호 여주인공에서 조금 레드기를 뺀 더 밝은, 채도는 낮지만 밝은 말린 장미 색깔이에요.
그리고 다음 팔 호 청순포텐은 굉장히 누드한 색깔이에요. 그래서 얘는 청순포텐이라고는 하지만 눈에 힘을 주거나 뭐 요 안쪽에 그라데이션을 섞어서 바르면 더 좋을 듯한 색깔입니다. 그리고 구 호 남심저격은 가을에는 필수템인 버건디 색상이에요. 이 버건디 색상이 진짜 잘 나온 것 같아요. 그래서, 어, 이 구 호 남심저격은 <laughs> 눈에 그레이 렌즈나 블루 좀 튀는 계열의 렌즈를 바르고 눈 화장을 좀 덜 하고 입술에 포인트를 주면 정말 정말 예쁜 색상이더라고요. 그리고 마지막 십 호 폭풍 대시는 정말 핫핑크의 색깔이에요. 가을이랑은 조금 안 어울리지 않나 생각이 들기는 하지만 가을에 발라, 바르면 충분히 예쁠 듯한 색깔입니다. 지금 바르고 있는 거예요. 제가 핫핑크나 핑크 계열의 그 립 제품을 많이 바르지 않는데 얘는 그렇게 부담스럽지 않고 무난하게 잘 바를 수 있는 색깔 같습니다. 이렇게 페리페라 F/W 신상 제품들을 이렇게 보여드렸는데요. 다음 달에도 더 많은 페리페라 제품들을 보여드릴 수 있으면 좋겠고요. 어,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말아주시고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. 안녕!